그런데 이제는 이 AI, 인공지능이 하는 일이 로봇이 등장하면서 우리의 육체적 노동도 이제는 대체할 뿐만 아니라 이제 정신적 노동, 지적 노동까지도 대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난 두 번의 영상에 이어서 디지털 사회와 관련된 그러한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그런 AI가 등장하고 그 등장한 그 AI가 기계와 합체돼서 로봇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는 그 AI 로봇이 우리 인간의 육체적 노동뿐만 아니라 정신적 노동까지도 보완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직 대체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현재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다면 우리 인류가, 특히 우리 자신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과연 우리 인공지능이 정말 인공지능이냐 하는 거예요. 유발 하라리가 이런 얘기를 하는 영상을 제가 최근에 봤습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는 Artificial Intelligence잖아요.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인간이 만든 지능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그 유발 하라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Artificial Intelligence가 아니라 Alien Intelligence라고 그래요. 에일리언이 뭐죠? 외계라는 뜻이잖아요. 우리 에일리언이라는 뭐 영화도 있었습니다만 그런 외계 지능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하는 거는 이게 인간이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 전혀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인공지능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그러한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해서 전혀 새로운 그 무엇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일리언 인텔리전스는 우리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까지 막 전개되어 가지고 결국은 이 에일리언 인텔리전스가 결국은 우리 인간을 위협할 수도 있다. 마치 이 에일리언 인텔리전스는, 그러니까 이 외계 지능은 결국은 이게 하나의 생명체, 준생명체처럼 해서 우리 인간을 위협할 수도 있지 않을까. 코로나19라고 하는 그 바이러스도 이게 전혀 다른 형태, 우리 인간의 그러한 생명체와 다르잖아요. 그렇다고 무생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한 생물도 아니고 그 중간 정도의 영역에 있는데 그와 비슷한 어떤 에일리언 인텔리전스, 그런 외계 지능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유발 하라리는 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과연 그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그냥 계속 인공지능이라고 부르기로 하죠. 외계 지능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 인공지능이 과연 우리 인간의 일자리를 보완하고 대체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과연 좋은 것이냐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우선 좋습니다. 우선 당장 이렇게 되니까 일도 적게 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드디어 우리가 꿈꾸던 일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우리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유토피아가 되는 세상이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과연 그럴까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우리 그 산업혁명 당시에 많은 노동자들이 그 일자리를 잃어버린다고 해서 기계 파괴 운동을 했었습니다. 그 기계 파괴 운동, 러다이트 운동을 한 이유가 뭐죠? 결국은 이 기계라는 것이 등장하면서 우리 일자리를 빼앗고, 그래서 우리는 소득도 더 줄어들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완전 일자리를 잃어버리고, 그럼으로 해서 우리는 더더욱 가난해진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막 그 노동쟁의를 벌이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땠습니까? 뭐 일자리를 그 당시보다 잃어버린 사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크게 보면 일자리가 더 늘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도 얘기하는 게, 뭐 디지털 사회로 전환하고, 그래서 뭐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우리 인간의 일자리를 뭐 빼앗는다고 하는데 결국 새로운 일자리가 나타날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이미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이런 거예요. 그 산업사회에서는 그 기계가 등장하면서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긴 뺏었어요. 근데 그 일자리가 어떤 일자리예요? 주로 육체적 노동을 하는 일자리예요. 그냥 내 몸을 써서 하는 일자리예요. 그 일자리도 그게 충분치 않아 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일자리를 자꾸 나눴어요. 그래서 노동시간이 산업혁명 초기보다도 산업혁명 초기에는 당연히 12시간 이상씩 막 일했다는 그런 기록도 있거든요. 이게 요즘에는 8시간으로 줄었잖아요. 최근에 그 8시간 그것도 주 5일 노동으로 줄었고요. 더 줄이자는 얘기도 하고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일자리가 이제는 우리 그 기계를 만지는 그런 제조업에서 어디로 다 이동했죠? 서비스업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선진국 우리나라까지 포함해서 3분의 2 정도는 다 일자리가 어디 있어요? 그러한 제조업이 아니라 서비스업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 AI, 인공지능이 하는 일이 제조업에서 소위 기계와 합체돼서 로봇이 등장하면서 우리의 육체적 노동도 이제는 대체할 뿐만 아니라 이제 정신적 노동, 지적 노동까지도 대체할 수 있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은행에서 하는 단순한 업무, 아니 공무원들이 하는 단순한 업무, 아니 일반적인 상점에서 하는 단순한 업무, 더 나아가서 우리 그 의사들이 하는 뭐 진단부터 치료, 그리고 또 우리 여러 가지 뭐 변호사라든가 판사, 검사가 하는 여러 가지 재판 관련된 그러한 업무가 과연 우리 인공지능이 못하나요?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게 점점점 그러한 영역을 넓혀가고 있고, 다만 그것을 그러한 제도적인 측면에서 자꾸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 점점 더 확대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결국은 우리 인공지능이 우리 인간의 육체적 노동뿐만 아니라 정신적 노동까지도 이제는 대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일자리를 어디서 만들 수 있겠냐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인간은 할 수 있는 일은 결국은 노동시간을 단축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고요.
단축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그 일자리가 다 돌아가지 않을 거다는 거예요. 그 일자리가 일부에게만 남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자리가 어디에 남겠어요? 결국은 인공지능을 만들고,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 디지털 혁명의 핵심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결국 스마트폰, 그리고 인터넷 통신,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 이걸로 우리의 핵심적으로 세 개의 키워드로 요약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한 디지털 기술이고 그 핵심 부품은 반도체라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결국 이러한 것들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 그러한 기업들은 정말 이러한 디지털 사회에서 정말 최고의 그러한 부를 누릴 뿐만 아니라 최고의 권력까지도 누릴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은 뒤로 처질 수밖에 없을 거다. 일자리를 조금씩 나눌 수는 있겠거나 아니면 그 일자리도 없어서 결국은 그냥 완전히 뒤로 처지는 그러한 소위 digital divide가 <clears throat> 우리 여러분들 digital divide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완전 양극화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상황이 계속 나타나게 되면 과연 우리는 행복할까 하는 것도 제가 좀 이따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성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는 거예요. 정말 성공한 디지털 휴먼으로 살기 위해서는, 호모데우스로 살기 위해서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는 건데요. 저는 앞으로는 이제는 정말 평생, 예전에 평생 직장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제 평생 직장도 없어진 지 오래됐고요. 평생 직업이 있다 해가지고 요즘에서 뭐 의사라든가 판검사는 적어도 평생 직업이 아니겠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것도 인공지능이 이제 막 등장하게 되면서 결국 그것도 없어질 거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평생 직업도 저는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남을 거는 뭐냐? 결국은 이 AI 로봇과 공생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만 남을 거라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그러한 사람들, 인공지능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그것을 더 발전시키는 사람들만 살아남을 거다. 그래서 결국은 그러한 방법을 차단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우리 인간은 태어나게 되면 스스로 처음부터 그런 것을 깨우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결국 공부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된다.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 개혁을 해서는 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교육 혁명을 해야 된다. 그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정말 포노사피엔스 30만 년 역사상 초거대 혁명 세 번째 하는 혁명, 디지털 혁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교육도 혁명적으로 바꿔야 된다. 여태까지 해오는 교육 방식은 두 번째 초거대 혁명인 산업혁명의 산물이다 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한 방식으로 계속 해왔는데 그게 이제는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전혀 다른 방식의 그런 공부를 해와야 된다, 해야 된다 하는 거고요. 그런데 계속 그렇지 않다. 그 증거가 뭐냐 이런 거예요. 학교와 군대와 교도소, 공통점이 몇 개 있잖아요. 갇혀서 살아요. 그냥 높은 담장 속에서 그냥 갇혀서 살아요. 그래도 학교는 그래도 매일 왔다 갔다 하지. 그렇지만 거의 갇혀 사는 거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학교에 그냥 높은 담장 안에 갇혀서 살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그냥 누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군대에서는 상급자가 시키는 대로, 교도소에서도 교도관이 시키는 대로만 살아요. 또 뿐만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에는 그 생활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학교도 그렇고 군대도 그렇고 교도소도 그렇고. 이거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사회에서는 그런 대로 맞았어요. 산업사회에서는 학교에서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도제식으로 그냥 반복 주입식으로 계속 똑같은 것을 해가지고 그것을 잘 기술 익히면 나가서 그 기계를 잘 내가 조작할 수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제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직도 우리나라는 계속 가둬놓고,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선생님이 시키면서 계속 반복 주입식으로 하고 있다. 뭐 요즘에 와가지고 뭐 반복 주입식이 아니라 뭐 창의적인 그런 교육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그 증거 자료가 또 있어요. 그게 뭐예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서 재수를 해야지만 대학을 가냐고요. 거의 우리 그 수능 시험을 보면요, 거의 뭐 절반 가까이 한 40% 정도가 재수생이잖아요. 올해는 아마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의대가 더 정원이 늘어난다, 그러니까 뭐 전부 다 다시 또 재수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정말 이건 디지털 사회로 우리가 전환하면서 우리가 지금 역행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떻게 재수를 하면 더 대학을 더 잘 갈 수가 있는 거죠? 미국이 그러나요? 아니면 선진국 중에 과연 재수해서 대학 가는 데가 있나요? 재수해서 더 대학을 잘 갈 수 있다는 거는 그 수능 시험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계속 반복해가지고 시험 보는 요령을 더 많이 공부하면 더 높은 시험 점수를 받아가지고 대학을 가는 거잖아요. 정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 방식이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대학을 가는, 결국 그렇게 하면서 1년이라는 세월을 또 낭비하게 만들어요. 정말 우리 더 빨리 사회에 나가야지만 되는데, 그나마 우리가 출생률이 자꾸 줄어들어가지고 결국은 사람들이 부족하다, 이런 말씀도 제가 예전 영상에서 드렸는데, 1년을 그렇게 허송세월을 하는 것이 정말 문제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해서라도 대학 가는 게 결국 판검사 되겠다는 거, 의사가 되겠다는 거, 그것도 아니면 서울대, 연고대, 결국은 아니면 서울에 있는 그러한 대학들, 소위 그 학벌을 따기 위해서 가는 이 방식이 결국은 이게 우리 디지털 사회에서 맞느냐, 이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전혀 다른 세상에서 이제 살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교육시키는 게 과연 맞을까? 근데 이걸 누가 이렇게 만들고 있느냐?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의 중앙 집권적 교육체제, 특히 우리 교육부가 결국 이렇게 현재 돌아가고 있는 새로운 그 어떤 디지털 사회에 적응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을 계속 고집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건 정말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교육개혁을 넘어서 교육혁명을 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복 단순 암기식은 당연히 관둬야 되는 거고요. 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교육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창의적인 교육도 이제는 정말 이게 맞는가 싶을 정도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는 인공지능이 이거 시키는 대로 그냥 뭐 있는 거 여기저기 긁어 모아가지고 그냥 내놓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것도 창의적으로 막 해내요. 저는 정말 이런 유튜브 강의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강의, 제 연구에서도 인공지능, 챗GPT 같은 거 굉장히 많이 활용하거든요. 어제 제가 이러한 그 오늘 강의 영상을 만들면서도 제가 활용한 그 여러 가지 그림 있잖아요. 여러 가지 뭐 인공지능 관련된 그러한 카툰, 우리 그 만화 그림 같은 것도 제가 직접 그린 것이 아니라 그게 전부 인공지능 챗GPT를 이용해서 그린 거고요. 어제 제가 또 뭐 시도 한번 심심해서 써봤어요. 뭐 마침 막 그 저희 집 근처 뭐 그 저 정원에 뭐 여러 가지 뭐 그 개나리도 피고요, 수선화도 피고 뭐 이렇게 막 피고 있는데, 그걸 보면 제가 너무 감동스러워 가지고 제가 직접 시를 쓰려다가 아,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제 머리로는. 그래서 아, 아니지, 인공지능한테 한번 시켜봐야지. 그래서 제가 치고 새로 피고 있는 그 우리 수선화, 그 수선화와 그리고 이 부활절과 맞추어서 이 수선화와 부활절의 아침을 한번 연계해서 한번 시를 하나 써줘 했더니 그 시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그 시를 제가 많은 분들과 공유를 했었는데, 제가 한번 우리 커뮤니티에도 한번 제가 한번 올려드릴까 싶기도 합니다만, 정말 이건 정말 창의적이에요. 그래서 시인도 일자리를 잃겠다 하는 생각도 해보고요. 소설가도 마찬가지고요. 극작가도 마찬가지고요. 요새는 기사도 쓰고 있고요. 하다못해 이제 교수라는 직업도 제가 볼 때는 인공지능이 더 잘할 수도 있겠다 싶어요. 기본적인 뭐 회계학 원리라든가 아니면 뭐 재무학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무슨 뭐 경제학 원론 이런 정도는 이 인공지능이 더 잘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요즘에는 뭐 인공지능이 우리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디지털 휴먼도 얼마든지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직접 마치 이현훈 교수보다 더 멋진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결국은 이 여러분들 앞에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 통역까지 해가면서 들여다보면서 더군다나 뭐 눈을 이렇게 막 직접 하나하나 눈높이도 맞추면서 강의를 다르게도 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이 졸거나 딴전을 피면 그 사람에 맞춰가지고 또 어떤 그러한 그 신호를 보내서 졸지도 않게 하고 딴전 피지도 않게 하면서 정말 맞춤형 그러한 어떤 특화된 그러한 일타 강사 이상의 정말 훨씬 더 능력 뛰어난 그런 교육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는 그 교육이 그렇게 집에서 학교를 보내서 학교에서 하루 종일 그 높은 담장에 갇혀서 선생님이 하는 그런 반복 주입식 교육만 가지고 대학을 가고 거기에서 학벌을 뛰어난 학벌을 졸업장을 받았고 거기에서 내가 의사가 되고 판검사가 되었다고 해서 과연 행복한 삶을 살까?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일자리마저도 위협받을 것이다. 그래서 정말 새로운 교육을 해야 되는, 그게 저는 꿈을 키우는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그런.
반복 암기식 교육도 아니고요. 창의적인 교육도 뛰어넘는 꿈을 키우는 교육이 필요하고 정말 지혜를 키우는 교육이 필요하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인공지능이 못하는 게 정말 꿈을 꾸는 거고요. 지혜는 없을 거 아니냐. 창의성까지도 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꿈을 키우고 어떻게 지혜롭게 살면서 이 인공지능을 내 부하로 키울 거냐, 부하로 만들 거냐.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하나는 인공지능을 부하로 삼는 사람, 내 종으로 삼는 사람과 반대로 인공지능에 의해서 조종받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꿈을 키우는 교육, 지혜를 키우는 교육이 정말 필요하다. 근데 이것만 가지고 충분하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꾸 이제는 디지털 세상에 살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정신건강도 너무 중요하다. 요즘에서 점점 정신과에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하잖아요. 특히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 그러한 정신 건강을 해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러한 교육도 정말 중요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더군다나 육체 건강도 너무 중요하다. 근데 학교에서 가두어가지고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달달 외우게만 해가지고 아이들을 정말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만들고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정말 허약하게 만들면 되겠냐는 거죠. 말도 안 된다. 그런 말씀 드리는 거고, 그래서 물리적 공간, 학교에서 높은 담장에서만 교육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것도 스스로 서로 교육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한 어떤 물리적 공간을 뛰어넘는 그러한 디지털 교육도 너무 중요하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두 번째 주제가 노인 사회인데요. 앞으로 우리는 100세 그 이상도 살 거예요. 그렇게 살면서 과연 25세 정도까지 교육받고 그거 가지고 평생 먹고 산다? 이거는 정말 아니거든요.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고 전혀 다른 세상이 전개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평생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한 어떤 시간적 공간까지도 뛰어넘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앞으로 일자리도 잃어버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일자리를 잃어버리는데, 아, 그래도 그러면 그냥 정부가 주고 계속 의존해서 먹고 살면 되지. 앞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일자리가 정말 육체적 노동뿐만 아니라 정신적 노동까지도 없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부가 직접 모든 사람들에게 기본소득을 나눠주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름이 바로 보편적 기본소득이고 영어로 Universal Basic Income이에요. 이거는 정말 무슨 뭐 사회주의 그런 어떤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주장한 것이 아니라요. 빌 게이츠 같은 사람, 아니면 뭐 그런 어떤 우리 그 테크 기업들을 선도하는 사람들이 더 주장하는 그러한 주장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것을 하지 않으면 결국 이 사람들이 계속 이러한 디지털 어떤 혁명을 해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자리 줄어드는 게 너무 뻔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그 보편적 기본소득은 결국은 언젠가는 실현될 수밖에 없다. 지금 당장 하자는 말씀은 저는 아니에요. 이거는 결국 그러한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게 멀지 않다. 앞으로 10년 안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이것이 유토피아냐? 전 그런 유토피아는 아닐 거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그래, 나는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을 정도로 정부가 충분히 보조금 줄 거야. 그럼 그 돈은 어디서 나오죠? 결국은 인공지능 로봇이 만들기 때문에 거기에서 인공지능 로봇세를 거두어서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하겠죠. 당연히. 그게 바로 빌 게이츠가 주장하는 그러한 어떤 보편적 기본소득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과연 그게 좋겠냐는 거예요. 그게 주는 것이 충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결국은 그러한 돈을 주는 그 정부가 결국은 빅브라더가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사실은 이러한 디지털 세상에서는 디지털 카메라가 정말 우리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중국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중국에서 보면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정말 우리 모든 그러한 CCTV가 다 들여다보고 있고, 그 CCTV로부터 모든 모아진 모든 영상은 그 초고속 인터넷망 통해서 전부 그 소위 그 클라우드 그러한 컴퓨팅 시스템에 다 모아져 있고, 거기서 인공지능이 그걸 다 분석해서 누가 누군지 뿐만 아니라 무엇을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14억 인구가 현재 무엇을 하는지도 우리 그 중국 공산당이 다 들여다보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더군다나 이제는 개인이 그 정부가 주는 그러한 보편적 기본소득에 의존하는 그러한 세상이 되면 과연 뭐가 되겠어요? 결국은 동물농장에 돼지로서 살 수 있는, 사는 방법밖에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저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가 앞서야 된다. 우리가 디지털 휴먼이 돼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디지털 기술을 만들어내거나 그것을 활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그러한 우리가 빌 게이츠가 되면 되고요. 아니면 젠슨 황이 되면 되고요. 아니면 그러한 여러 가지 그런 새로운 테크 기업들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러한 어떤 스타트업, 그러한 사람 스타트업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면 되잖아요. 그건 쉽지 않죠. 그건 물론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건 쉽지 않다. 그렇게 하는 그러한 우리가 교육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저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어쨌든 있잖아요. 그러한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타날 거고, 그러한 기업들이 세상을 바꿔나갈 거고, 그러한 기업들이 앞으로 우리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결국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되고 그게 애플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여러 가지 소위 테크 기업들이 될 것이다. 그러한 기업들을 미리 우리가 찾아서 그러한 기업들의 주인이 되면 된다. 그럼 어떻게 주인이 되면 그러한 기업들의 주식을 사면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결국은 그러한 기업들의 주인이 된다. 그래서 현재 뭐 보통 그러한 기업들을 테크주라고 얘기하는데요. 보통 많이 얘기하는 투자자들 테크주와 뭐 가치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술주와 가치주. 저는 지금 얘기하는 기술주가 결국은 우리가 5년 뒤, 10년 뒤에는 가치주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미래의 가치주에 우리가 투자하면 된다는 거고요. 투자를 그런데 마치 그냥 매일매일 그 하루하루의 그 어떤 가격 변동에 맞춰가지고 그냥 뭐 투기하는 것처럼 하면 안 된다. 우리는 앞으로 100년 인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어렸을 때부터 정말 그러한 교육을 사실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꿈을 키우고 지혜를 키워야 된다 하는 말씀도 드렸는데, 또 하나 꼭 해야 될 게 우리 여기 부모님들 계시고 아니면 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님들도 계시고 우리 그 자식들 아니면 손자 손녀들에게 꼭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우리가 용돈을 주더라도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네가 정말 이 용돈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를 꼭 듣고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기왕이면 이 아이들한테 미리부터 아, 네가 앞으로 살아야 할 세상은 디지털 세상이야. 디지털 세상을 바꾸는 그러한 기업들이 무엇인지 네가 찾아서 그 기업의 주인이 되고 싶으면 나한테 와라. 그럼 네가 주인이 되게 내가 돈을 주겠다. 5만 원을 주든 10만 원을 주면 그거 가지고 당장 가서 삼성전자 주식 하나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제 8만 전자에서 8만 원이 막 넘었는데, 그럼 그 아이가 그걸 보고 아, 그래, 내가 그러면 세상이 이렇게 바꿔가는데 그 기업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디지털 사회에 내가 선두 그룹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고 제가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 이제는 일하는 방식이 바뀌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게 바로 육체 노동이 정치적 노동이 되고 어쩌면 이제는 그 일자리도 없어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때 육체 노동할 때는 주로 농사를 지면서 집 근처에서 농사를 짓잖아요. 집 근처에서 우리가 농민으로서 살았는데 이제 산업사회 되면서 출근해가지고 공장에서 회사에서 일했잖아요. 이제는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 뿐만 아니라 디지털 세상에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는 미국에서는 현재 하이브리드 노동을 한다 말씀드렸어요. 한 일주일에 한 2, 3일은 집에서, 2, 3일은 출근해서 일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굳이 출근하지 않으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어떤 삶의 터전이 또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원시사회에서는 자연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농업사회에서는 농촌에 살았어요. 산업사회에서는 도시에 살았어요. 이제 디지털 사회에서는 점점 메타버스에 산다. 물론 그래도 도시는 필요할 거다. 근데 그러면 동굴에 살다가 농촌 주택에 살다가 도시 아파트에서 살았어요. 그동안 도시 아파트 높은, 왜냐면 모여야지만 거기에 근처에 회사가 있고 그리고 공장이 있었으니까요. 이제는 그렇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도시 외곽으로 자꾸 나갈 거고 거기 전원주택이 더 앞으로 여러분의 삶의 어떤 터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제가 부동산에 몰빵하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너무 우리나라 정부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아파트 거기에 모든 자산을 다 집어넣고, 무려 우리나라 사람들의 자산 중에 80%가 부동산이고요. 부동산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 집 하나인데 그게 다 아파트거든요. 그 아파트, 그 도시에 있는 아파트가 앞으로도 계속 자산 가치로서 그냥 옛날처럼 막 계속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오르고 그래서 나의 어떤 미래 자산을 부풀리고 그래서 제가 은퇴하면 그거 하나 믿고 살 수 있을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걸 여러 가지 이번에 디지털 사회로 전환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래서 기왕이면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디지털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이러한 얘기를 제가 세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기왕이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